그래, 실컷 게임이나 하며 현실을 잊어보거라.
얘 먹고.
네 실력으로 인해 경주를 버렸다.
질문. 에펙시스 밴이면 기계 하면 안 되나요? 안 되죠. 칠성 기계 뽑은 거 아니면은.
모든 운명에는 실패가 따르지.
멀록!
그건 내가 가져가겠다.
까비. 제발 경품 못 뽑았다고 해줘.
네 실력이 이 미래를 현실로 만든 거다.
못 뽑았다.
나는 네 승리를 미리
아, 이게 멀록이 안 나오네. 잠깐만. 아예 이제부터 멀록을 내지 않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뭔 말할? 아예 그냥 멀록을 내지 않는 거지. 아, 근데 이거 업하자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앵무 좋아요.
네 행복을 박살내. 나는 네 운명을 보았다. 모든 하수인에게는 저마다의 역할이 있다.
매턴 1호 버프라.
뛰어넘으려면 노력해야 한다. 잘 지낸다.
에옹스. 아, 에옹스. 에옹스는 근데 뭐 내가 템신으로 가는 거여서 딱히 돈 되는 것만 치웁시다.
시간이 영원토록 내 죽음을 이르리라.
Good. 얘도 나쁘진 않은데. 공격력 4. 이게, 아, 근데 잠깐만. 얘 내 거고.
네 자신을 알라.
엿다 바르는 건데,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공격력이 서로 동급이라서 뭐가 어디에다 발릴지 모르네. 아씨, 여기다 바를 수 있네. 아, 얘한테 발리는구나. 아, 쉣!
점점 높아지고 있구나.
걔 에반데. 뭐야 이거? 어? 참 이런 것도 처음 가져와 보네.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너는 더 강해질 운명이었다.
근데 또 엿다 바르면은 얘가 세지고 참 어렵단 말이지. 그럼 어디다 발라야 돼요? 아, 이게 버프 주는 거였으면은.
좋은 가격이군. 잘 골랐군. 시간의 길이 네 승리를 향해 구부러지고 있다.
오! 마사카! 아, 까비. 센거 잡았다잉.
네 승리는 필연.
아, 어려워, 어려워.
너는 성공할 운명이지만 혼자서는 안 된다. 운명으로 정해진 선택이었다.
관. 까비.
너는 성공할 운명이지만 혼자서는 안 된다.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나는 성공할 운명이지만 혼자서는 안 된다. 내려와!
Good.
시간의 길이 네 승리를 향해 구부러지고 있다.
이건 또 뭐임? 야, 이 타이밍에 이 필드가 진다고? 야, 개구리! 어? 뭐임? 근데 님들아, 그걸 알아야 돼. 개구리 요새 구려요. 하스스톤 전장은 게임인가요? 덕질하는 호랑이님, 이거 게임 아니에요.
내 용등강이 도우러
망겜 중에 망겜이에요, 그냥.
시간의 모래 같은
리븐 찾아야겠죠, 이거? 오막 나이스.
그건 내가 가져가겠다. 나는 성공할 운명이지만 혼자서는 안 된다. 이 운명에는 아군이 필요하다. 좋은 가격이군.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무조건 리븐인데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또 환생바람 안 죽고 그럴 텐데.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아, 리븐 찾아야 되는데. 만약에 리븐 안 간다면 황브로. 답이 없어요, 근데 이거. 개구리 가져온 걸로다가 해야 돼요. 그럼 이거 안 맞거나.
미래를 개척해라.
질풍이었다고? 진짜, 진짜 근데 환생 바르면은 안 죽고 질풍 바르면 한 대 치고 뒤져요. 그건 국룰이긴 함. 지금 황부 만들어서 덱을 만들 수가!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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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미래에서 승리가 기다린다.
아, 리븐 나와야 돼 근데 진짜로 이거. 리. 하, 잠깐만. 아니 다음이 없을 것 같단 말이지.
이 운명에는 아군이 필요하다. 공정한 거래로군. 좋은 가격이군.
이것도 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 진짜 뭐 어쩔 수가 없어. 여기다 지금 황부에다 발라도 딱히 뭐가 없어요. 발라도 뭐가 없기 때문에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음. 근데 이건 할만하겠다. 여기서 리븐 찾아야 돼. 영년도 바로 바꿉시다 그냥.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오케이. 생명력이 가장 높은 대하수인 소환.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얘 둬야 되고. 앵 황금 좋구연.
그들의 운명을 이루어줬구나. 뭘 해야 하는지 알아냈구나. 공정한 거래로군. 미래는 지금이다.
얘 버려야 되고. 앵 하나 더.
준비됐어, 친구.
싫어, 환생 안 터짐. 근데 개구리가 좀 약하긴 함. 어? 요새 저격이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 니오짜오 한 대 맞으면 끝나요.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운명은 이루어졌다. 그건 내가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첨보 같은 걸 바르는 건데, 하... 데모눈.
없어요.
내 데모눈 이렇게 한다 치고. 그럼 도발이 하나 필요하잖아. 여기다가 도발을 발라 그러면? 원래 개구리 정석 배치는 이거긴 함.
해라.
근데 이러면 X했어요. 안 좆됐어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근데 죽이지 못했어요. 죽였어요. 어? 아니, 세 번 막아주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면 차라리 천보를 달거나 켈투를 만난다면.
좆까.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얘도 야수인데요? 아, 얘 아까 개였다. 야, 이거 니오짜오 쓰겠는데요, 님들아? 그러면은 천보 무조건 찾아야 됨. 무조건 천보.
이 운명에는 아군이 필요하다. 나는 성공할 운명이지만 혼자서는 안 된다.
아, 니마 데모눈도 안 줄 거면은 이런 거라도.
그건 내가 가져가겠다.
막리를 되긴 하는데 모르겠다.
좋은 가격이 돼.
이건 무슨 게임인가요? 재밌어 보이네요. 게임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어? 게임 아니에요. 진짜. 근데 다음 턴에 만약에 살면은 이거 많이 넘겨야 돼. 먹고 산다면 뭐. 이거 게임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그냥. 아시겠죠? 하지 마세요. 난 얘기했어. 오늘도 누가 게임 하다가 나한테 와가지고 신세 한탄 하더라. 난 하지 말라고 분명 얘기했어요. 그냥 보기만 하라고. 근데 님들아, 이거 황립은 두 개면은 이렇게 해도 되잖아. 모르겠다. 모르겠습니다. 나는 그냥
시간의 길이 네 승리를 향해 구부러지고 있다.
니오자 안 키우면 내가 이겼지 뭐. 이겼죠? 근데 죽이냐의 문제야 이거는. 얘 니오자오 쓰기 시작하면 답 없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자, 천보, 데모눈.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무시 못할 힘을 지녔군.
천보, 야발.
없어요.
데모눈, 야발.
아니, 없어요, 그냥.
야, 진짜 어떻게 단 하나도 나오는 게 없냐. 아, 천보 있으면 이기는데 진짜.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아, 진짜 있으면 이기는데. 아니, 없으면 또 불안해 이게. 근데 얘 슈팅한 일단 슈팅한 아니었거든요. 떡대 덱인데. 아, 근데 개구리 예상 못할 텐데. 내가 개구리를 보조 거기서 집은 게 아니라 일단 가야지 뭐 이대로. 그럼 먹방 악마 스탯 뚫을 수 있어요? 무조건 뚫어요. 일단 무조건 뚫어요. 얘 모든 기물 스탯이 막 만은 안 좀 그런가? 아무튼 무조건 뚫어요.
네 실력이
그건 걱정 안 해도 되고 니우짜오만 걱정하면 됨. 니우짜오! 아, 근데 어? 애기 니우짜오였죠? 이러면 이겼죠? 심지어 질풍도 없는 개찐따 니우짜오였음. 아, 근데 데모는 안 나온 게 좀 아쉽네. 오이 신의. 아, 그래도 막판에 리븐 나와서 다행이다. 그냥 지옥으로 가는 거였는데 다행히도.